와우. 네. 핫하시죠?
네, 시간이 진짜 빨리 가네요. 네, 플레디스걸즈 By and I 어느덧 마지막 두 곡만 남았어요.
여러분 오늘 즐거우셨나요? 네! 즐거우셨으면 일 층 소리 질러!
네, 여러분 오늘 이 자리가 더욱 뜻깊은 이유는 오늘이 저희가 플레디스 걸즈로서는 마지막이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새 그룹으로 출발하는 첫 시작이잖아요. 그래서 오늘따라 더욱더 신나고 좋은 것 같아요. 여러분은요?
네. 그리고 또 데뷔하기도 전에 저희가 이렇게 공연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소통하는 것도 정말 뜻깊은 것 같고 뭔가 특별한 것 같아요. 그렇죠?
데뷔하기도 전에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앞으로 활동하면서 그 마음 변치 않고 영원히 기억하면서 여러분들 잊지 않겠습니다.
어, 그러면 그 감사드리는 의미에서 인사 한번 해볼까요?
네, 어, 그러면 감사 인사 감사합니다 라고 해볼까요? 하나, 둘, 셋.
감사합니다.
네, 진짜 이제, 이제 시작인 만큼 어, 이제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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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열심히 해서 또 멋진 무대 선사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제 마지막 두 곡만 남았는데 끝까지 함성 부탁드리고요. 지금까지 플레디스
걸즈였습니다.